옛날 어느 마을에 가난하지만 착하게 사는 덕팔이라는 혹부리 총각이 있었다. 어느 날 산에 나무하러 간 덕팔이는 날이 어두워져 집에 가려는데 비가 쏟아지는 것이었다. 덕팔이는 어느 허름한 집 한 채를 발견하고 그곳에 몸을 피했다.
아이고, 갑자기 무슨 비가 이렇게 오는 거야? 여기서 잠시 쉬었다 가야겠구나.
심심해진 덕팔이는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다.
달아 달아 밝은 달아. 얼씨구나 절씨구나 이 태백이 놀던 달아.
그런데 잠시 후 도깨비가 덕팔이 앞에 나타났다.
내 이놈, 방금 노래를 부른 게 네 놈이냐?
아이고, 죄송합니다, 도깨비님. 도깨비님이 주무시고 계시는지도 모르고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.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.
가긴 어디가? 내 들어보니 노래를 잘하던데 노래의 비결이 무엇이냐? 얼마 후면 팔도 귀신 노래자랑이 있거든. 내가 거기 한번 나가보려는데.
그 말에 덕팔이는 순간 번뜩이는 생각이 들었다.
아, 그건 말입니까? 바로 이 턱에 달린 노래 방울 주머니 때문에 노래를 잘 부를 수가 있습니다.
오호, 그렇단 말이지. 그럼 그 주머니를 나에게 넘기거라. 그렇다면 내가 금은보화를 주겠다.
정말이십니까?
도깨비는 그렇게 혹주머니와 돈주머니를 교환하였다. 그렇게 덕팔이는 혹도 떼고 큰 부자가 되었다. 한편 이 소식을 들은 이웃 마을 욕심 많은 혹부리 총각은 그날 밤 냉큼 그 허름한 집으로 달려가 노래를 불렀다.
얼씨구 절씨구 아리랑 쓰리랑 아라리가 났네.
그러자 잠시 후 다른 귀신들이 나타났다.
네 이놈, 방금 노래를 부른 게 네 놈이냐?
네, 그렇습니다.
그래, 노래를 잘 부르는 비결이 무엇이냐?
그건 바로 이 턱에 달린 노래 방울 주머니 때문입니다.
그래, 그런데 방울 주머니가 한 개뿐이 없느냐?
네, 한 개뿐입니다.
우리 셋이 이번에 팔도귀신 노래자랑에 왕방울 자매로 나가야 하거든. 그러니 노래 방울 주머니가 두 개가 더 필요하다. 금은 보화를 줄 테니 어서 두 개를 더 내놓아라.
아이고 귀신님, 주머니는 한 개뿐입니다요. 정말입니다.
어림없는 소리, 비슷한 방울 주머니라도 내놔라. 분명 어디 다른 곳에 숨겨놓았을 것이다. 만약 뒤져서 나오면 죽을 줄 알아라.
아이고 귀신님, 잘못했습니다. 살려주십시오.
이에 사내를 살펴보던 귀신이 말하는데,
그렇다면 그 아래쪽에 달린 볼록한 방울 두 개는 무엇이냐?
그렇게 욕심 많은 사내는 방울주머니 세 개를 모두 떼주고 마을에서 제일 가는 부자가 되었다고 한다.